광주 풍암동의 어느 골목에 자리한 실내 포장마차. 작은 규모에 특별할 것 없는 메뉴들까지 풍암동 소문난 맛집 맞나요? 이분이 바로 사장님이신데요. 매일 오후 2시면 장사 준비를 시작하신대요.
어머니, 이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보쌈 삶는 중입니다.
이 집의 대표 메뉴 첫 번째, 바로 각종 약재로 맛을 낸 보쌈인데요. 신선한 재료와 야무진 우리 사장님의 손맛이 맛을 결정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빠져서는 안 된 게 뭐냐면 된장. 된장을 넣어야지만 이 돼지고기의 잡내를 없애주고 돼지고기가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맛있어요.
대표 메뉴인 보쌈 말고도 이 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밑반찬인데요. 매콤달콤 양념게장에 그날그날 담가내는 맛깔나는 김치. 아, 싱싱한 굴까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전 국민의 사랑 두툼한 계란말이까지 준비하는데요. 10가지가 넘는 밑반찬들이 손님상에 올라갑니다.
예, 어머니, 그 반찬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네. 전라도에서는 요 정도는 나와야지 전라도 음식 맛있게 먹었다고 소문이 나지. 이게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많이 해가지고 손님들한테 해주는 것이 내 보람이요.
손님들 먹이는 일을 낙으로 하는 사장님의 마음까지 담겨 더 맛있겠죠?
우리 집만의 비법인데 이것은 고기를 꺼내지를 않고 은은하게 이제 이게 지금 이 솥단지 열이 지금 가해졌기 때문에 은은하게 이렇게 솥단지 안에서 고기가 익혀져야 돼. 그래야 굉장히 맛있고 부드럽고 고기가 굉장히 부드럽다게. 그래서 보물단지 이 안에가 뭐냐? 이 안에는 그 순대, 이 내장, 간 이것을 찌기 위해서 가마솥을 선택을 했거든요. 그 나무 향이 배가지고 고기가 굉장히 향긋하고 맛있어.
맛있는 건 손님들이 먼저 알아보는 법. 오후 4시 문을 열기가 무섭게 손님들이 가득 찼습니다.
자, 족발 다 보쌈만 왔어요.
그야말로 박수가 절로 나오는 맛. 방금 삶아낸 뜨끈한 족발과 보쌈. 흔하디 흔한 족발 보쌈에 이렇게 열광하는 이유가 정말 궁금한데요.
고기가 진짜 쫀득쫀득하니 진짜 맛있어요. 여기 한 3년 단골일걸요? 제가 아마 광주 내려오고 나서요.
아, 좀 기다려봐요. 저 밖에 1시간 동안 기다린다니까요. 자리가 없어서. 봐보세요. 한 10평도 안 되는 가게 자리가 없어서 1시간 동안 기다려. 이 집이 맛집이지. 아, 봐보세요. 이 족발을 시켰는데 족발 먹으러 왔는지 새김치, 뭐 꽃게, 뭐 달걀, 뭐 다양하게 먹을 수 있잖아. 싸게.
술이 술술술 넘어가고 아주 광주에 사신 분들을 술 좋아하신 분들은 여기 와서 족발 맛을 한번 봐야 한다니까요.
오로지 맛 하나로 이 골목을 주름잡기까지 사장님의 숨은 세월이 있었는데요. 젊은 새댁 손에 딱딱한 굳은 살이 박일 만큼의 오랜 세월이었답니다.
29살 때, 지금 내가 46이요. 이게 29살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벌써 이게 내가 46이니까 18년 됐지. 이거라도 해서 먹고 살아야겠다는 생각에 시작한 것이 지금 여기까지 온 거지.
포장마차를 찾는 손님들의 발길은 늦은 밤까지 계속됐습니다. 숨 돌릴 새 없이 이어지는 주문에 지칠 법도 하지만 18년째 잊지 않고 찾아주는 손님들이 고마워 오히려 힘이 난다고 하네요.
처음에 손님이 없었지.
요거를 우리가 살 때부터 댕겼으니까 한 15년, 한 15년 되었어.
2000 월드컵 전. 그러다.
한 15년 되었어.
2001년도나 되겠다.
그때는 고생 많이 했지.
여 손님 없자고 징했지.
고생 많이 했지.
오늘 SV요?
SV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오늘 SV? 완전 서비스. 알았어요. 할부로 달아나 카드로 쓰라니까.
오랜 시간 얼굴 보고 살다 보니 이젠 주인과 손님이 아니라 한 식구 같은데요.
얼른 보고 가라. 막 하고 있어. 그래도 좋아. 예. 내가 이야기했잖아. 얼른 보고 청하라고.
내 동생이라고 생각해. 너무 사랑하고 정말 열심히 살잖아요. 열심히 사는 사람 집은 항상 열심히 살 수밖에 없어. 열심히 같이 사람들이 같이 오고 같이 동감해주고.
특히나 그 사람 보고 오지 뭐 우리가 안 그래 형님?
예, 너무 이제 식구나 똑같지.
징해 죽겠어.
<laughs>
단골이 많은 비결이 있다면?
나의 미모와, 아니 이건 아니고 그냥 그 편하다 갈까? 우리 가게가 편하고 맛있고 뭐 그건 같아.
어머니의 미모도 한 몫을 하겠지만 무엇보다 포장마차를 찾는 사람들이 행복한 마음으로 돌아가길 바라는 사장님의 정성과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겠죠?
이 먹자골목, 이 골목에서요, 제일 먼저 나오시고 제일 늦게 들어가요. 평일에는 2시까지 영업시간을 정해놓고도 오는 손님 다 받아주시고 3시, 4시, 늦게는 거의 날새다시피 5시에 그렇게 들어가셔요. 정말 부지런한 거는 으뜸이에요.
쉴 틈 없이 보낸 하루, 자정을 훌쩍 넘겨서야 가게 안이 겨우 조용해졌습니다.
이제 쉬어 쓰겠네. 자, 아이고. 언니들 동생들 이리 와는 쉬어 앉아. 앉아서 이야기를 좀 해, 연홍아. 이야기 좀 해, 연홍. 연홍아 쉬어. 한 기본으로 한 10시간 정도는 서 있는다고 봐야지. 10시간. 이제 뭐가 기억남냐면 그렇게 힘들었을 때 예, 우리 큰애가 생겨가지고 배는 남산만 해가지고 배달 다니면서 막 배달 일을 했어. 근데 갑자기 배가 아파가고 저녁에 장사하다가 손님들 앉혀놓고 애를 낳으러 간 거야. 우리 딸한테 그 이야기를 했거든. 엄마가 배가 너무 아파하고 장사하다가 말다가 애 낳으러 갔다고. 힘든 것도 있었지만 그래도 여기서 힘들었지만은 또 여기서 기반도 다 잡았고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포차란 보물과도 같다. 보물과 같다.